네, <clears throat> 안녕하십니까. 김병주입니다. 먼저 저를 믿고 지지해 주신 모든 당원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번 지도부 선출은 우리 민주당의 새로운 도약을 위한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막중한 책임을 무겁게 받아들이며 국민과 당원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한반도 상황이 매우 불안정합니다. 윤석열 정부의 잦은 외교 안보라인 교체가 국제정세의 불확실성에 제대로 대처할 수 있을지 우려됩니다. 특히 김용현 국방부 장관 후보자에 대해서는 지명 철회를 강력히 요구합니다. 첫째, 김용현 후보자는 국민의 입을 틀어막아 민주주의를 훼손했습니다. 둘째, 대통령실 졸속기전으로 국민의 혈세를 낭비했고 안보 위기를 초래했습니다. 셋째, 채해병 외압 의혹의 핵심 관련자입니다. 수사사항에 따라 언제든 피의자로 전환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사람이 국방부 장관을 맡으면 군령이 제대로 설지 의문입니다. 특히 이러다 탄핵 정국에 접어들면 박근혜 전 대통령처럼 무너지지 않고 군을 동원해 계엄령을 선포하는 건 아닌지 많은 국민들이 걱정하고 계십니다. 외교 안보와 관련한 또 다른 논란도 확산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건 일본의 마음이 이른바 중일마 발언이 파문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최측근이자 대통령실의 외교 일 인자로 통하는 김태효 국가안보실 일 차장이 한일 과거사 문제와 관련해 한 말입니다. 일본의 마음은 중요하고 우리 국민의 마음은 중요하지 않은 겁니까? 이는 친일 정권임을 선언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친일을 넘어 숭일하는 윤석열 정권, 이 정도면 대한민국 국민임을 포기하는 건 아닌지 묻고 싶습니다. 김태효 차장은 지난해 삼월에도 우리 외교부가 집계한 일본의 공식 사과가 이십 차례가 넘는다는 발언으로 집중포화를 맞은 바 있습니다. 일본의 피로도까지 걱정하더니 마음까지 배려하는 정부, 일본의 충성스러운 신하가 아닌지 의심스럽습니다. 김태효 차장은 당장 국민께 사죄하십시오. 이상입니다.